오과 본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부터 바로 볼게요.
Turandot, the most dangerous love in the world.
dangerous라는 단어는 위험한이라는 뜻이죠. 앞에 있는 Turandot는 사람 이름입니다. 어, the most, 최상급 표현을 사용해서 가장 위험한 사랑, 세상에서 이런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Welcome, everyone.
환영합니다, 모두들.
Tonight, we are going to perform Giacomo Puccini's opera Turandot.
자, 비동사 플러스 going to, 이거는 이제 많이 했죠. 뭐뭐 할 것이다 라는 의미. 오늘 밤 우리는 perform, 공연하다라는 뜻입니다. 공연할 겁니다. 푸치니의 오페라인 Turandot라는 것을 공연할 겁니다.
Like many other famous operas, Turandot is in Italian because opera started in Italy in the sixteenth century.
자, 문장이 조금 긴데요. 차근차근 끊어서 가보면 like는 뭐뭐처럼이라는 의미로 쓰인 거고 famous는 유명한, 다른 많은 유명한 오페라들처럼 Turandot는 이탈리아어로, 자, 여기는 이탈리아는 이탈리아어, 그 말로 쓰인 겁니다. 이탈리아어로 쓰여졌습니다. 왜냐하면 오페라는 시작됐기 때문이죠. 이탈리아에서 십육 세기에, century는 세기.
Before we begin, I'd like to tell you the storyline of the opera Turandot.
우리가 시작하기에 앞서서 do like to 뭐뭐 하고 싶다라는 의미죠. 무엇을 하고 싶냐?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스토리라인은 줄거리란 뜻입니다. 줄거리를 이야기해주고 싶습니다. 오페라 Turandot에.
You will appreciate it better if you know the story.
여러분은 appreciate는 감상하다 라는 의미고 다른 상황에서는 감사하다라는 의미로도 많이 쓰입니다. 여기서는 작품이니까 감상하다라는 의미로 쓰인 거고요. 그것을 더 잘 감상할 수 있을 겁니다. 만약에 스토리를 알고 있다면.
Turandot, a Chinese princess, is a woman of great beauty, but she is as cold as ice.
Turandot는 콤마 콤마로 동격 설명을 하고 있네요. 중국의 princess는 공주라는 뜻이죠. 중국의 공주입니다. 그리고 여자인데요. 어떤 여자이냐? 훌륭한 뷰티는 아름다움, 훌륭한 아름다움을 가진 여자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as as가 사용되면서 원급 비교, 뭐뭐만큼, 뭐뭐한. 그래서 그녀는 얼음만큼이나 cold, 차가웠습니다.
Any prince who wants to marry her must answer three riddles.
어떤 왕자님이, 왕자님들이건 간에 어떤 왕자님들이냐, 그녀와 결혼하기를 원하는 어떤 왕자님이건 간에 must는 뭐뭐 해야만 한다는 조동사죠. answer랑 한 몸을 이루어서 대답해야만 합니다. answer가 대답하다라는 뜻이니까 무엇을 대답하느냐? 세 개의 riddle, 수수께끼를 대답해야 합니다.
If he fails, he must die.
만약 그가 실패한다면 그는 must die, 죽어야만 합니다. 아, 뭐 이렇게까지 해야 될 건지는 모르겠지만 뭐 스토리니까요. 그냥 이야기니까.
No one has ever been able to answer them.
No one, 그 누구도 be able to는 뭐뭐 할 수 있다라는 의미이고요. 여기 no one이 처음에 이제 부정으로 붙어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무도 그것들의 요 them은 수수께끼를 받아주는 거고 그 수수께끼들의 대답을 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One day, a brave prince falls in love with her at first sight.
One day, 어느 날, brave는 용감한이라는 의미이고 용감한 왕자님이 falls in love with 무엇 무엇과 사랑에 빠지다라는 의미. At first sight는 첫눈에입니다.
한 용감한 왕자님이 그녀와 첫눈에 빠졌습니다.
He becomes the first man to answer all three riddles.
그는 되었습니다. 뭐가 되었냐? 첫 번째 남자가. 뭐 한 첫 번째 남자? 대답한 모든 세 가지 수수께끼에.
However, Turandot does not want to marry the prince.
However, 하지만 Turandot는 does not want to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 왕자님과 결혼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He is nothing more than a stranger to her.
Nothing more than 이라는 뜻이는 의미는 only랑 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는 오직 그의 그녀에게 stranger, 낯선 사람 이었습니다. 그 nothing more than을 조금 더 직역을 해보면 뭐뭐 이상은 아니다 라는 의미가 되는 건데요. 낯선 사람 이상은 아니었습니다.
He then gives her a riddle of his own.
그는, 그 왕자님은 그리고 나서 주었습니다. 그녀에게, 공주에게 그 스스로의 수수께끼를 주었습니다.
He asks her, "What is my name?"
그는 그녀에게 물었습니다. 내 이름이 뭔가요?
He adds, "If you answer correctly, I will agree to die.
Add라는 말은 덧붙이다라는 의미. 그는 덧붙였습니다. 만약 정확하게 대답을 한다면 나는 죽기로 동의하겠습니다.
If you answer incorrectly, you will have to marry me."
만약 정확하지 않게 대답을 한다면, 틀리게 대답을 한다면 당신은 저와 have to, must랑 똑같은 뜻이죠. 나와 결혼을 해야 합니다. 해야만 합니다. 이렇게 제안을 걸었습니다. 어, 요 부분까지 보시고 잠깐 쉬었다가 다음 시간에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